읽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요즘 어, 한국 평창에서 한창 진행되고 있는 동계올림픽 티비 중계 여러분 많이 보고 계십니까? 네. 스키를 타고 높은 속도로 아주 내리막을 달리는 그 경기를 보면 가슴이 시원해지죠. 또 그런가 하면 뭐 컬링이라고 해서 큼직하고 둥글고 넓적한 돌을 얼음판 위에 미끄러뜨려 놓고는 뭐 그 앞에 달려가면서 막 빗자루로 쓸어주는 또 이상한 경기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동계올림픽에서 가장 많이 지켜보는 경기는 역시 피겨스케이팅이겠죠. 피겨스케이팅은 동계올림픽의 꽃이라 해도 됩니다. 그만큼 우아하고 예술적인 경기죠. 그런데 이런 최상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경기이지만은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 간의 경쟁은 참으로 치열합니다. 이 상대방을 꺾어야만 자신이 메달을 받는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경쟁심 때문에 예술의 극치를 추구하는 선수들이 때로는 가장 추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일월에 미국에서는 그해 이월에 노르웨이에서 열릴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피겨스케이팅 여자 선수들, 선수를 선정하는 대회를 열었던 것입니다. 이 대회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던 선수들을 둘이 있었는데 낸시 캐리겐 그리고 타냐 하딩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대회를 앞두고 연, 연습을 마친 후에 퇴장하고 있는 낸시 캐리겐 선수에게 어느 괴한이 다가가서 몽둥이로 오른발을 쳐서 부상을 입히고 도망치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 이 사건은 스포츠계의 가장 유명한 범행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범인을 붙잡아서 조사를 해보니까 낸시 캐리겐 선수의 라이벌인 타냐 하딩 선수의 남편이 이 모든 범행을 계획하고 지시한 것이다 라는 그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 범행 동기는 낸시 캐리겐 선수에게 부상을 입혀서 타냐 하딩 선수가 확실하게 미국 대표로 동계올림픽에 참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낸시 캐리겐과 이 타냐 하딩, 이 둘 다 아주 뛰어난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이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여러 면에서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캐리겐은 키도 크고 또 사람들에게 품위 있는 그런 인상을 주었기 때문에 여러 사업체에서 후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의상도 유명한 회사에서 만들어 주었어요. 반면에 타냐 하딩은 키가 작고 좀 성격이 좀 거칩니다. 그리고 성-, 경기 심판자, 심판들에게도 어, 좀 좋은 느낌을 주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후원자도 없었고 돈이 없어서 자기가 직접 만든 옷을 입고 경기에 임해야 했습니다.
스케이팅 실력에 있어서는 캐리건에게 조금 더 뒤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나은 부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타냐 할딩은 늘 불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임한다라는 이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사건으로 어, 이 낸시 캐리건이 입은 그 상처는 그리 크지 않아서 이 두 사람이 모두 다 그때의 동계 올림픽에 출전을 합니다. 자, 캐리건은 은메달을 획득했어요. 어, 그러나 사건에 연루되었던 타냐 할딩은 팔 위에 그치고 맙니다. 그 후 이 사건으로 타냐 할딩은 미국 피겨 스케이팅에서 활동 금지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도 많은 사람에게 악명 높은 선수로 그렇게 여전히 기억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시기심이 생기죠. 그리고 그 질투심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인생의 오명을 남기는 그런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모세도 여러 차례 이런 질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로서 한 이삼백만 명 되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원망과 그 불평과 각종 비방의 말을 끊임없이 듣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자, 오늘은 민수기에 기록된 모세의 경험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비방하는 죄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잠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비방의 그 근원이 있었어요. 이 사실 민수기 십이 장은 민수기 십일 장의 연결이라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십일 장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두 번 모세에게 원망의 목소리를 높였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의 엄격하신 징계였죠. 오늘 읽게 되는 민수기 십이 장은 모세를 향한 이 세 번째 원망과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인 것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서 모세는 너무나 마음이 상해서 차라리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죽음을 좀 허락해 주시면 좋겠다, 그렇게까지 기도를 했습니다. 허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음식에 대한 불평, 불만을 토하고 투정을 부리며 주저앉아서 통곡하고 있는 것을 자기가 도무지 더 감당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민수기 십이 장에서 모세는 또 하나의 정말 힘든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자, 모세의 본래 부인은 미디안 여인 십보라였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모세는 또 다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 드린 것으로 보입니다. 모세가 십보라 외에 둘째 부인을 맞이해 드렸던지 아니면 십보라가 광야에서 사망했기 때문에 이제 둘째 결혼을 하게 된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모세가 맞이했던 이 아내의 인종에 대한 내용이 문제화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구스라는 나라는 지금의 에디오피아입니다. 지역적으로는 현대의 수단 나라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구스 사람은 아프리카 민족으로서 살결이 검었기 때문에 이렇게 비난의 이유가 되었던 것 같아요. 자, 인종차별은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모두 참으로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참 특이한 단일민족 아닙니까? 이 단, 단일민족이기 때문에 이 타민족에 대해서 더더욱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무의식 가운데 인종차별의 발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 어떤 한국 목사님들은 이 국제 결혼을 죄악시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 한국의 그 민족 의식에서 비롯된 잘못된 성경 해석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다른 민족과 결혼하지 말라라는 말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인종적인 차원에서 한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특별히 가나안 민족과 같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타락된 사람들의 그 죄악된 문화가 스며들어와서 이스라엘 민족의 그 신앙을 타협시킬 것을 하나님께서 우려하셨기 때문에 내리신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인종 간에 결혼하는 것이 성경에 금지되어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따라서 설사 같은 민족이라 하더라도 신앙적으로 일치하지 않는 사람과는 결혼을 피하는 것이 성경적이고 또한 지혜로운 것입니다. 자, 모세가 결혼했던 이 여인에 대한 비방의 화살은 다른 사람이 아닌 모세의 누나 미리암과 그리고 모세의 형 아론으로부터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인종에 대한 그 비난은 이 핵심, 문제의 핵심이 아니었어요. 이런 비방 이면에는 더 깊은 원인이 잠재되어 있었습니다. 자, 아론과 미리암의 그 마음속에는요, 모세에 대한 아주 심각한 비교의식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의 주제는 인종 문제로부터 시작했지만은 곧 이 사회적인 또 종교적인 지위 문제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느냐라는 뜻이죠. 모세와 자기들을 비교하면서 자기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따라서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자, 이 말은 모세가 홀로 백성의 지도자로 있는 것은 마땅치 않고 자기들도 그 자리를 함께 차지해야 한다, 그런 뜻이었어요. 자, 물론 하나님은 이전에 이 두 사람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미리암은 홍해가 갈라지는 그 기적이 있은 후에 여인들을 이끌고서 하나님께 춤을 추며 찬양을 지휘했던 지도자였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성경은 미리암이 또 선지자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미리암은 성경에 나오는 정말 몇 명 안 되는 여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또 미리암은 모세의 어린 시절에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딸이 물에서 모세를 발견했을 때에 미리암은 정말 정말 지혜롭게 자기의 동생 모세를 위해서 누나의 역할을 톡톡하게 했습니다. 바로의 딸에게 내가 히브리인 유모를 소개해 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는 누구를 데리고 갔느냐? 자기 엄마를 데리고 갔어요. 예, 생모인 자기 어머니 요게벳을 데리고 갔죠. 이렇게 해서 모세는 이 미리암의 그 지혜로운 역할을 통해서 자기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와서 양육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후에 이 선지, 선지자로 쓰임 받기 위해서 아마 어릴 때부터 참 그런 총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아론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에 자기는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주저했었어요. 자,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형 아론을 붙여주시면서 너희들이 둘이 같이 가서 이 사명을 감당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아론은 누구였습니까? 대제사장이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그 예배에 결코 없어서는 안 되는 참으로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이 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구약 성경 미가서에 이렇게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미가 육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내었느니라. 따라서 이 두 사람의 이 미리암과 또 아론의 지위와 역할을 볼 때에 이 모세, 이 보통의 역할이 아닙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한 이 비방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식구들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신경전 정도에 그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도자로 세우신 모세의 권위에 대한 정면적인 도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근본적인 원인은 질투였어요. 질투. 모세가 누리고 있다고 보여지는 그 영광과 권세를 자기들도 가지고 싶은 그런 욕망이 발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욕망은 비방으로 이어졌습니다. 비방. 자, 오래전에 상선 한 척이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선장이 보니까 아, 평소에는 모범적이었던 선원 하나가 술에 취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항해 기록에 이 사람이 오늘 술에 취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 다음날 그 선원은 선장에게 다가와서 그 기록을 좀 지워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평소에 내가 하지 않는 술을 실수로 마신 것은 참 내 잘못인데 그 배주인이 나중에 그 기록을 읽으면 자기는 해고를 당하고 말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제발 그 기록을 좀 수정해주면 좋겠습니다라고 당부합니다. 근데 선장은 그 말을 듣지 않아요. 나는 있는 사실을 그대로 적은 것뿐이다 라고 하면서 그 부탁을 거절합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그 선원이 어쩌다가 항해 기록을 어, 하게 되었어요. 기록을 적게 되었는데 그날 있었던 이런저런 일을 다 기록한 후에 오늘은 선장이 술을 마시지 않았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선장이 나중에 이 기록을 읽고서 화가 난 거예요. 선장이 늘 술을 마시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까? 그죠? 오늘은 수, 술을 마시지 않았다라고 했으니까. 선장은 이, 이 기록을 고치라고 선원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선원도 이야기합니다. 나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적은 것뿐입니다 라고 그렇게 선장의 부탁을 거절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기록 그 자체는 틀리지 않았지만은 그 기록을 읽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전혀 다른 어떤 결론에 도달하도록 하는 비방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비방은 꼭 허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한다 해도 얼마든지 듣는 사람이 부정적인 판단을 내리도록 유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미리암과 아론이 했던 것이 바로 이런 종류의 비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들 셋에게 다 말씀하셨는데 이 유독 모세가 기회를 타서 권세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을 전한 것입니다. 자, 사람에게는 우리의 속마음을 싹 감추고 이런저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심을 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참으로 공정하신 판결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자, 우리는 미리암과 아론에게 이 비방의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했던 그 질투심에 늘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 질투심 때문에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또 그 질투심 때문에 사울 왕은 그렇게도 다윗을 죽이려고 안간힘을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도 이 질투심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많은 것을 누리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상상하지도 못하던 그런 선지자의 자리, 그리고 또 대제사장의 위치에 올랐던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받기에 과분한 은혜를 이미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했더라면 이런 어리석은 비방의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질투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과 스스로를 비교하기보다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비방에 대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자, 모세는 조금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평불만으로 인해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이제는 자기 누나와 형을 통해서 정말 괴로운 시간을 맞이합니다. 남에게서 공격을 받는 것은 그래도 좀 참을 수 있겠죠. 그런데 가족이, 그것도 가장 의지가 되어 주어야 할 형제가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또 공격을 해왔으니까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이 갑니다. 자, 모세도 얼마든지 말을 받아서 대받아서 할 수 있었겠죠. 자, 하나님께서 나를 지도자로 선택했는데 너희들이 왜 이것을 문제로 삼느냐 말할 수 있었을 겁니다. 또 너희들이 선지자가 되었고 또 대제사장이 된 것은 다 내 덕인, 내 덕인 줄 알아라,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왜 내 아내를 하필이면 걸고 넘어지느냐, 이런 말도 가능했겠죠. 하지만은 모세는 전혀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반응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삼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자, 온유하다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아나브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에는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온유하다는 그 뜻 외에도 우울하다라는 뜻이 또 있어요. 그래서 삼 절은 모세가 이 당시에 세상에서 가장 우울한 사람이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읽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모세는 일체 대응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천육백 년 전에 존 크리소스톰이라는 참으로 훌륭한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교회 내부에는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크리스토스, 크리소스톰은 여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자, 지도자로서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 비방이 얼마나 부당한 것인지에 상관없이 또 어떤 사람으로부터 오는 비방인지에도 관계없이 지도자는 묵묵히 용서하고 불평하지 말아야 하고 자신의 성질을 죽일 수 있어야 한다. 그렇게 말을 남겼습니다. 예, 부당한 비방의 표적이 될 때에 마음을 다스리고 용서하는 것, 이거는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은 겸손한 자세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가해자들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서 우리 모두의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비방하는 사람과 대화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도 정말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만일에 가능하지 않는다면 참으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기로 오히려 결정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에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통 터질 것 같은 그런 힘든 상황을 모세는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온유와 겸손으로 반응을 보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세 사람을 성막으로 부르셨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론과 미리암을 지적하셔서 너희들이 더 가까이 오라 라고 하셨을 때에 이 두 사람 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예, 큰 오류를 범했다라고 자기들의 양심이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얼마나 긴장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범죄자가 사형언도를 받기 위해 전에 법관 앞에 서듯이 정말 두려워서 온몸을 떨면서 하나님 앞에 섰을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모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들려주셨어요. 모세는 다른 선지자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론이나 미리암 같은 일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환상이나 또 꿈으로 간접적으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모세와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말씀을 나누듯이 그렇게 대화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인데 다시 한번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그분은 내가 대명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까지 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자, 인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은혜로 하나님의 뒷모습을 잠깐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 미리암이나 아론보다는 명백하게 더 큰 하나님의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내 종 모세라고 이렇게 구별해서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세웠고 내가 나의 뜻을 이루는 지도자로 선택했는데 너희가 왜 감히 모세에게 이렇게 대하느냐라는 정말 칼과 같이 날카로운 그런 추궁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서워하는 마음도 없이 감히 모세를 비방하는 것에 대한 호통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비록 나이가 적은 동생이었지만은 아론과 미리암은 당연히 모세에게 순종하고 함부로 대하지 말았어야 했던 것입니다. 자, 제 아무리 가까운, 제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요, 가까운 가족에게 존경을 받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오십 년 전에 훌륭한 작가로서 활약했던 사무엘 베켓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전 세계의 각광과 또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는 그 똑같은 대접을 받지를 못했어요. 이 베켓의 아내는 남편이 작가로서 성공하고 점점 더 유명해지는 것에 대해서 질투심을 가졌고 늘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구 년도 어느 날 베켓의 아내는 어디선가로부터 전화를 하나 받게 됩니다. 그 전화를 붙잡고 조용히 상-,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있던 아내는 한두 마디 대꾸를 하고는 전화를 끊어요. 그리고는 돌아서서 남편을 보며 얼굴을 찌푸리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정말 큰일일세. 그렇게 한마디를 했어요.
그날 베켓의 아내는 전화를 통해서 어떤 불행한 소식을 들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 전화는요, 남편이 다름 아닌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되었다라는 소식이었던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정말 큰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사촌이 눈을 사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아프다라는 한국 속담이 있잖아요. 모세가 바로 이런 일을 겪었던 겁니다. 모세가 잘 되니까 이 누나와 형이 샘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 참 불신앙과 원망, 불평을 늘어놓아서 지칠 대로 지쳐있던 모세에게 이 두 사람의 행동은 정말 치명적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온유와 겸손으로서 올바른 반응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하나님 자신의 반응을 오히려 보여주셨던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슬그머니 찾아오는 그 시기심, 우리가 늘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방하는 소리가 들려올 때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반응하시는 성숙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비방에 대한 징계가 따랐습니다. 아론과 미리암이 그 자리에 정말 꼬꾸라지고도 남았겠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호통을 치시는데 어느 누가 제정신으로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나님의 그 엄중하신 그 정죄의 말씀에 정신을 잃고 엎드려져서 벌벌 떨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느껴집니다. 민수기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두 절 말씀 나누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자, 하나님께서는 크게 진노를 발하시고는 그 자리를 떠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임재를 뜻하는 구름도 성막 위에서 그냥 그두고 가버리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등을 돌리시고 떠나시는 것보다 더, 더 공포를 느끼게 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한 이 두 사람에게 곧 이 죄에 대한 징계가 따랐습니다. 자, 미리암에게 나병이 발하는 참으로 두려운 형벌이 내려진 것을 보면요, 아마도 모세를 비방하는 일의 주동자는 역시 미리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론은 이미 대제사장의 그 존귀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모세에 대해서 뭐 큰 불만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론에게 잘못이 있었더라면 미리암을 바로 잡아주지 않은 것, 그것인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간에 이 미리암은 온몸이 마치 눈이 내린 것과 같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신 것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서 비로소 아론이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모세를 내 주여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주여 그러면 하나님을 항상 우리가 뜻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여 그럴 때는요, 하나님도 물론 뜻하지만은 사람에게도 존경하는 사람, 존경을 받아야 할 사람이면 그 사람을 주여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위치를 인정하고 자기의 자세를 낮추는 그런 표현으로서 아론이 모세를 주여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의 행동이 참으로 어리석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요. 무지한 생각으로 죄를 짓기는 했지만은 이 형벌은 거두어 달라라고 간절하게 동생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자, 십일 절 십삼 절 보십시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어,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자, 이 간청대로 모세는 아주 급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세요. 정말 간략하고 아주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자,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즉시 들어주셨습니다. 자, 이것이 모세와 일반 선지자들이 참 달랐던 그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목소리에 늘 귀를 기울여 주셨습니다. 마치 친구의 요구를 들어주셨듯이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에 늘 즉시 응답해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미리암을 나병에서 낫도록 건져주셨어요. 하지만 모세를 비방했던 그 잘못에 대해서는 엄격하신 자신의 그 판결을 거두어 들으지 않으셨습니다. 십사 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자, 미리암은 칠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지내던 진영 바깥에서 쫓겨나서 나병 환자들이나 다른 여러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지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사람의 경우에도 아버지가 딸의 행동을 나무라고 그 얼굴에 침을 뱉을 정도로 엄격한 조치를 취했다면 최소한 칠 일 정도는 그 딸이 아버지 앞에서 얼굴을 들지 못하는 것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 정도로 미리암의 그 비방하는 죄는 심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상당하는 징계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사실 미리암이 이 정도로 하나님께 야단을 맞고 끝난 것은 천만다행이죠. 모세의 간구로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은혜를 내리셔서 이 정도에 그쳤던 것입니다. 자, 이 칠 일 기간은 온 이스라엘 백성이 이 비방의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지도자를 비방하니까 저렇게 형벌을 받고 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구나라는 그런 교훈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요즘으로 말한다면 뭐 불신자도 아니고 초신자도 아닙니다. 본인들이 이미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참 믿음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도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 질투심을 다스리지 못하고 비방하는 죄에 빠져서 하나님으로부터 호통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신앙이 앞서가고 있고 또 헌신하며 주를 섬기는 사람이고 그리고 주님의 교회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 비방의 죄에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비방의 대상이 되었을 때에는 자신을 돌아보시고 모세와 같이 온유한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신앙인의 반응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